네, 시편 136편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면서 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정말 영원한가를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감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보면 참 범사에 늘 하나님께 감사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떤 때는 참 감사하지 못하는 이런 우리의 모습으로 인해서 많은 갈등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앞서간 많은 감사의 대가들은 과연 어떻게 했는가? 그들의 감사를 우리가 잘 보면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가를 잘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헬렌 켈러, 앞도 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이런 중복장애인이었습니다마는 참 그가 이런 고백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받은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게 없는 것을 생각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기가 앞도 못 보고 듣지도 못하는 이런 중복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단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이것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거죠. 유명한 다이빙 선수 조니 에릭슨 타다는 다이빙 훈련을 하다가 사고를 만나가지고 사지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노력해서 구필화가, 입으로 그림을 그리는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는 것은 감사하다는 느낌의 문제가 아니라 순종의 문제입니다.
자기가 이제 다이빙 연습하다가 사고를 만나가지고 사지마비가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느낌은 들지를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라고 했으니까 그 말씀에 의지적으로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추수감사주일에 모범이 되는 미국의 청교도들, 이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당시 신대륙인 미국으로 건너갔습니다마는 그들은 자신들이 살 오두막집보다도 무덤을 7배나 더 많이 만들었습니다마는 감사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막상 신대륙 미국에 갔습니다마는 그곳에서 초기에 집을 짓고 살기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에 7배나 넘는 무덤들을 만들었습니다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았다는 거죠. 참 얼마나 귀한 분들입니까? 자, 오늘 본문에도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께 감사라고 하는 명령과 더불어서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너무나도 선하시고 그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인자하심이 너무나도 영원하기 때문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36편의 전체 구조를 간략하게 살펴보면 1절과 마지막 절에 핵심이 나옵니다. 우리 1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게 이제 오늘 이 136편의 핵심 주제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26절에 와가지고 이 주제를 다시 결론을 짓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너무나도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제 2절과 25절, 그러니까 1절과 26절 가운데 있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 영원한가를 그분의 성품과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쭉 열거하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인하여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26번이나 반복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감사와 관련해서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참 꾸준한 사랑을 체험할 때 우리는 늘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계속 반복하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범사에 늘 감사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너무나도 나를 끈질기게 영원히 사랑하신다, 이 말을 이 시편 기자와 같이 늘 반복 훈련하게 되면 오늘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1절부터 이제 26절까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1절에서 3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절을 보면 하나님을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하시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2절을 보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람들이 각자 자기 신을 섬기잖아요. 그런 점에서 신들 중에 우리 하나님은 최고의 신이시다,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3절을 보면 주들 중에 뛰어난 주다. 내가 똑같은 말인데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주관자 왕이 누구시냐? 뭐 안 믿는 사람들은 뭐 누구다 누구다 이러하지만은, 그러나 오로지 유일하신 주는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선하시고 그리고 그 인자하심에 있어서 최고봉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 때문에 늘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특별히 여기 인자하심을 강조하고 있거든요. 인자하심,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이 헤세드는 은혜와 자비와 사랑과 친절 등 모든 좋은 성품을 다 총괄하는 그런 말이에요.
영어 NIV 성경에서는 꾸준한 사랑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마음에 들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 들지 않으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분이 아니고 영원히 꾸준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영원한 사랑으로 꾸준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늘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4절에서 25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품에 걸맞는 하나님의 행위를 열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사랑이 꾸준하시는데 그런 하나님이 창조 행위와 구원 행위를 통해서 얼마나 선하시고 얼마나 우리를 향한 사랑이 꾸준하시느냐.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4절에서 9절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 행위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하나님은 그 어떤 인간, 물체, 환경의 도움 없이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창조 행위 가운데, 구원 행위 가운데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5절에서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지으셨다고 했어요. 그 지으신 목적이 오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대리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인 만물을 다스리는 이 어마어마한 특권을 우리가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시고 그 사랑이 꾸준하시냐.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마땅히 감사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0절에서 25절을 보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구원 행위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에서 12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애굽의 장자를 치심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댔습니다. 13절에서 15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그 가운데로 이스라엘이 통과하도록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를 따라온 애굽의 바로왕과 그 군대를 홍해에 수장시키셨댔어요. 16절을 보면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광야를 잘 통과하도록 해주셨어요.
17절에서 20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큰 왕들, 당시의 시혼과 옥왕을 하나님이 물리치셨죠. 21절에서 25절 보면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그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도록 해주셨습니다. 23절에서 25절에 보면 그들을 비천한 가운데서 기억해 주시고 대적에게서 건져주시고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이제 주셨다. 여러분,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일을 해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마땅히 이 하나님께 영원히 감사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 행위 가운데 최고봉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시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하나님의 완벽한 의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놀라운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의 최고봉이요, 하나님의 구원 행위의 정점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최고의 헤세드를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을 영원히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편 136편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행위를 열거하고 난 다음에 왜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감사해라고 그렇게 반복을 하고 있습니까? 왜 반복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은혜로운 찬양도 한 10번 정도 반복하면 좀 지치기 쉽고 어떤 분들은 시험에 들기 쉽지 않습니까? 근데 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26번이나 계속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고 계속 그렇게 반복을 하고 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부모가 자식에게 반복해서 아빠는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자녀에게 너무나도 좋은 그런 보약을 먹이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이렇게 아무리 사랑한다고 해도 이 자녀들은 금방 잊어버리고 조금만 어려움을 당해도 아빠 엄마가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가 의심하고 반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모는 계속 자녀에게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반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너희를 사랑한다고 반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꾸준한 사랑을 우리 마음에 계속 깊이 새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 우리는 늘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타울러가 한 거지를 만나서 축복의 말을 건넸습니다. 친구여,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좋은 날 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거지는 나는 한 번도 나쁜 날을 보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늘 감사합니다. 그 타울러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친구여, 하나님께서 행복한 삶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거지가 나는 불행한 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타울러가 놀라가지고 무슨 말입니까? 예, 날씨가 좋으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비가 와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많이 가져도 감사하고 배고플 때도 감사하고 뭐든지 하나님이 좋아하시면 나도 좋기 때문에 나는 불행할 리가 없습니다. 너무 놀란 타울러가 묻습니다. 당신은 누굽니까? 예, 저는 왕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왕국은 어디 있습니까? 예, 저의 왕국은 제 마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 거지가 이렇게 행복한 비결이 뭡니까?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자기 마음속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는 한 번도 불행한 적이 없었고 늘 감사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 거지의 고백이 찬송가 438장에 나옵니다. 찬송가 438장 우리 잘 알죠? 거기 1절 3절 보세요. 우리 반주해 주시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던. 3절에 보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뒤에 가사가 뭡니까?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후렴이 어떻게 됩니까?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다음 가사가 뭡니까? 그 어디나 하늘나라. 네. 오늘 우리가 예수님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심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봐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 높은 산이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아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 주 예수와 동행하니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W.J. 카메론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계속적인 잔치이다. 네. 오늘 우리 정말 감사하게 될 때 계속 잔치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감사하고 싶지 않아도 의지적으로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꾸준한 사랑, 영원한 사랑, 변치 않는 사랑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가운데서도 일단 무조건 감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우리의 마음에 천국을 누리는 놀라운 복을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내 마음에 하나님은 선하시고 나를 향한 그 사랑은 꾸준하고 영원하시다. 이걸 계속 반복해가지고 내 마음속에 완전히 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언제나 늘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 사랑이 나에게 꾸준하고 변치 아니하고 영원하시다. 이것만 깨달아도, 이것만 계속 반복해도 우리는 늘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교회가 감사 챌린지를 통해서 감사 훈련을 했습니다. 화요일 날 저에게 주어진 과제가 오늘 오전 설교 시간에 성도를 향한 감사 20가지를 표현하는 것인데 제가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어 함께 아버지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시 비상하라는 표로 올 한 해 신앙생활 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힘들지만은 주일 예배와 삶의 예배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꿋꿋이 목회자와 성도들을 잘 섬기시는 장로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담임 목회자의 목회를 잘 돌려고 힘쓰는 강도사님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고 주일 점심 식사를 통해 앞장서서 수고하시는 권사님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자신이 받은 은사와 달란트로 교회를 힘써 섬기는 집사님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구역을 위해 수고하시는 구역장들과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하는 교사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주일마다 주체 안내하시는 집사님, 성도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안내 담당 집사님, 헌금 수준 집사님들, 성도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찬양 대원들, 잘 알아주지 않지만 음향과 영상으로 섬기는 형제를 인해 감사합니다. 10월 11일 달 각 구역별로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랑으로 관계를 맺고 초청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내 삶을 변화시키는 7일간의 감사 챌린지를 통해 범사에 감사하고 추수감사주를 맞이하여 특별히 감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특별 새벽기도의 기간 중에 차량 운행으로 수고해 주신 배강도사님, 찬양 인도로 수고하신 이강도사님, 찬양 반주로 수고하신 권사님, 새벽에 먼 곳도 마다하지 아니하고 오시는 장로님 네 분, 늦게까지 간절하게 기도하시는 권사님, 새벽을 깨우고 사모하는 심정으로 교회 나와 기도하시는 성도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지난 화요일 한 권사님으로부터 목사님 늘 저희들에게 생명의 말씀, 은혜의 말씀 선포하기 위해 기도하시고 성령 음성 듣기 위해 애쓰고 힘쓰시는 그 수고와 사랑 참 감사합니다 라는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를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전 주일 마지막 찬양 하나님의 약속을 비롯해서 감사 찬양 에벤에셀 하나님 범사에 감사를 주심 찬양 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교회 마당에 예쁜 꽃들로 꾸미고 교우들의 마음이 아름답게 피어나도록 힘쓰시는 장로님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부모와 어른들과 함께 예배를 잘 드리고 누구보다 하나님의 약속 찬양도 잘하고 성경 암송도 잘하는 시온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새벽 기도에 나와 간절히 기도하고 감사헌금을 비롯해서 엘리베이터를 위한 헌금도 하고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할 수 있게 됨을 감사해서 떡과 음료수를 제공하는 성도들로 인해 감사합니다. 성도들을 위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의 부족과 그런 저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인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꾸준한 사랑에 접속되어 범사에 감사하려고 훈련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 챌린지를 통해 교우들에게 감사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2022년 추수감사주를 맞이하여 하나님의 꾸준하신 영원하신 사랑, 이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 마음에 잘 새겨서 범사에 어떤 참 불평, 원망 생기는 일을 만나더라도 그걸 극복을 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